여러분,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셔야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보세요. 우리 준호님. 질병으로 입원 시 병원비를 90%를 받잖아요. 그런데 병실을 6인실을 선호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까? 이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기준병실이라는 게 있고, 불을 조금 하나 끕시다. 너무 밝으면 안 돼. 여러분, 기준병실이라는 게 있고 상급병실이라는 게 있어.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있는 의료실비가 90% 보상이거든요. 지금 똑같이 했어요. 일단 딴 거 다 빼. 90% 보상이라는 얘기는 뭐냐? 계약자가 부담한 의료비 중에 입원비든 수술비든 치료비든 검사비든 상관없이 모든 거를 합쳐서, 지금은 뭐 건강보험 처리된 거는 급여는 90%, 비급여 80%인데 일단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쉽게 설명합시다. 90%를 보상한다 그러면은 병원 치료비 내가 100만 원 썼으면 90만 원 그냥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거의 이해하셨죠? 내가 100만 원 썼다 그러면 90만 원 해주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 이걸 하셔야 돼. 우리가 보면은 6인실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6인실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여러분 병원비 얼마나 나오는지 아세요? 이걸 여러분들 별로 관심 없어서 잘 모르실 거야. 근데 제 말씀 잘 들으셔야 돼. 여러분 6인실에 들어간다 그러면 1일 입원비 환자 본인 부담금이 한 23,000원에서 한 24,000원 정도 됩니다. 쉽게 얘기합시다. 하루 입원하면 23,000원씩 부담해요, 여러분들이. 건강보험 처리가 되기 때문에 23,000원을 부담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근데 만약에 건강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한 70%. 그러니까 하루 6인실에 여러분 하루 입원하잖아? 입원하면은요, 한 8만 원에서 9만 원 정도 나옵니다. 원래는. 8에서 한 9만 원 정도 나오는 거야. 하루 입원비가. 하루 입원비가 8만 원에서 9만 원 나오는데 이게 건강보험 처리가 되는 거예요. 건강 처리.
건강보험 처리가 되면서 환자한테는 23,000원만 물리는 거고, 나머지 뭐 차액보험 한 6만 원이든 7만 원 있을 거 아닙니까? 6, 7만 원은 건강보험에서 부담을 하는 거야. 그래서 환자한테는 23,000원만 물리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23,000원 물리면 아까처럼 90%를 지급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뭐 얼마야? 9, 3에 27, 9, 28. 20,700원. 20,700원을 우리가 가입되어 있는 민영의료보험에서 해주는 거란 말이야. 그 말은 23,000원 중에 90% 해줬으니까 실제로 내가 내는 건 2,700원밖에 안 내는 거지. 실제는 2,700원밖에 안 내는 거예요. 거기까지 이해하셨죠? 우리가 여러분들 병원 다시 한번 내가 정리해 드릴게. 여러분들이 6인실 입원하잖아요. 하루 입원비가 23,000원 정도 나옵니다. 이게 안 나오는 게 아니야. 6인실에 입원했으니까 돈이 안 나오겠지. 안 나오는 게 아니야. 무조건 돈은 나옵니다. 한 23,000원 나와요. 왜? 실제로는 원래는 8, 9만 원짜리야. 입원실이. 8, 9만 원짜리임에도 불구하고 왜 23,000원이 나온다? 건강보험에서 처리해줬기 때문에 23,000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23,000원에 민영의료보험에는 90%까지 해주니까 한 2만 원 돈을 내가 가입한 민영의료보험에서 받고 실제로 내가 내는 건 2,700원, 3,000원밖에 안 낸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이게 바로 기준병실, 6인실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병원의 기준병실은 6인실도 있고 5인실도 있고 4인실이 기준병실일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4인실도 기준병실로 봅니다. 그래서 이거와 똑같이 적용을 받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세요. 만약에 상급병실이야. 근데 1인실로 들어갔어. 1인실. 1인실로 들어갔다. 그랬더니 상급병실 갔더니 1인실 하루 입원비가 만약에 40만 원이었어. 하루 입원비가 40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그럼 40만 원을 입원했으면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을 해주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90%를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계산법이 틀립니다. 이건 어떻게 돼 있어? 기준병실은 이 병원에서는 23,000원인데 여기 지금 하루에 40만 원짜리 입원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40만 원 빼기 23,000원 어떻게 되는 거죠? 37만 7천 원이죠. 실제 환자가 내야 되는 돈은 37만 7천 원을 내야 됩니다. 37만 7천 원을. 근데 37만 7천 원을 내야 되는 건데 이 37만 7천 원에 대해서 90%를 보상하느냐? 보상을 하는 게 아니에요. 보상을 하는 게 아니야. 이 상급병실 같은 경우는 이건 건강보험 처리도 안 됩니다. 건강보험 처리도 안 돼. 그냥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내 돈을 생돈을 다 내야 돼. 내야 되는데 건강보험에서 아까 부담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건강보험에서 부담하는 것조차도 얘는 안 해줘. 상급병실은. 그냥 일반 병실만 해줘. 그래서 환자가 내야 되는 돈은 37만 7천 원인데 지금 급여 90%, 비급여 90% 아닙니까? 얘네들이 해주는 거는 어떻게 되느냐? 상급병실 차액에 10만 원밖에 안 해줍니다. 10만 원.
상급병실료 차액에 10만 원밖에 안 해줘. 따라서 어떻게 되랬어? 아까 기준병실은 아까 23,000원이라 그랬죠? 그러면 상급병실의 차액은 지금 37만 7천 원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이 중에 10만 원밖에 안 해주는 거야. 그래서 환자가 내야 되는 돈은 27만 7천 원인 거지. 알겠죠? 그러니까 상급병실 입원하더라도 최대가 37만 7천 원은 그냥 내가 다 내야 되는 거고, 만약에 37만 7천 원을 냈어. 그러면은 보험사에다가 야 90% 해놔 라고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뭐라 그런다? No. 하루 최대 10만 원밖에 안 해주는 겁니다. 10만 원. 그러면은 환자는 27만 7천 원이라는 돈을 내가 직접 내야 돼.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환자들이 왜 기준병실을 쓰려고 하느냐? 자부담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부담. 자부담이 적은 거야. 응? 23,000원만 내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일일 하루에 23,000원씩. 근데 이 23,000원조차도 민영의료보험에서는 23,000원에 90%까지 해주기 때문에 내가 내는 돈은 3,000원밖에 안 되는 거지. 근데 이거를 상급병실로 끌고 왔다. 그러면 얘는 max 10만 원이고 나머지 돈을 내가 민영의료보험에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27만 7천 원이라는 돈을 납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죽으나 사나 기준병실로 끌고 오려고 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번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어떻게 돼 있다? 야, 1인실 있잖아. 이거 37만 7, 아까 1인실 만약에 40만 원이다. 그러면 40만 원 이거 다 하는 걸로 하지 마. 40만 원 하는 걸로 하지 말고 이거 다 환자 본인 부담 다 이거 물론 환자가 본인 부담 해야 되는 건 있지만 이거조차도 만약에 정부에서 뭐 50% 지원해 준다. 뭐 요런 식으로 뭐 40% 지원해 준다. 이렇게 되면은 50% 지원해 주면은 원래 40만 원짜리지만 건강보험에서 지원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게 20만 원이 되는 거야. 20만 원. 20만 원이 됐고 상급병실 차액에 대해서 아까 90% 해주는데 10만 원까지 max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20만 원만 내고 민영의료보험에 가입돼 있으면은 딱 10만 원만 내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까처럼 23,000원을 내야 되지만 이렇게 되면 10만 원을 내야 되는 거니까 훨씬 얘보다는 그래도 비싸지만 많이 비싼 건 아니지만 아까 40만 원을 통째로 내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다. 이해하셨죠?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